제가 이 공부를 한 지 지금 삼 년 이 개월이 됐는데요. 이 년까지는 제가 이 공부에 집중을 해가지고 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이 좋아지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 년이 지난 지금 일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아침에 강의 올라오면은 자꾸 잡념이 들어갑니다. 공부를 들으면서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데, 네트워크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컨택을 하면서 이 컨택에서 이게 잘 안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욕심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 공부에 자꾸 잡념 들어가서 어떻게 마음을 잡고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걸 여-, 여쭙고 싶습니다.
예. 어, 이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한 지 삼 년이 된다라고, 삼 년 된다 그랬, 삼 년 좀 넘었다 그랬죠.
삼 년 이 개월째.
어, 내 주위의 사람이 이 강의를 듣게끔 해준 사람은 몇 명입니까?
저 몇 명 안 됩니다.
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응? 내 주위의 사람을 네가 진정 도왔느냐? 도운, 내가 삼 년을 넘게 공부를 하면 내 주위의 사람을 돕지를 못했다면 이제 네가 공부를 새로 잡아가야 될 것이고, 내 주위의 사람을 처음에는 내가 이 년 동안 하면 너무 좋았지. 내가 어려운 것도 좀씩 풀리고 모르던 것도 이렇게 해결되고 내가 이런 아주 좋아졌단 말이죠. 몸도 아픈 거는 좋아지고 다 좋아졌는데, 좋아지고 한 너의 이 기운으로 사람을 얼마나 이롭게 하고 있느냐, 요걸 봐야 됩니다. 내가 사람을 이롭게 하지 못하고 내가 더 좋아지려고 자꾸 법문만 듣고 욕심을 낸다면 너한테 준 거를 다 뺏을 것이니라. 너한테 준 혜택을 다 거둘 것이니라. 왜? 그러고 공부를 다시 하거라. 잘못했다. 공부를 잘못한 것이다. 내가 조금 나아졌다면, 이거를 접하고 나아졌다면, 이거를 남을 접하게 하면 남도 좋아지는 거는 뻔한 겁니다. 남을 좋게 할 때 나는 더 좋아진다. 내가 네트워크 사업을 하면, 네트워크 사업을 하는 때는 전부 다 힘들고 어렵고 마지막에 글로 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뭔가를 얻기 위하고 찾기 위하고 뭔가 헤매다가 지금 일로 들어온 이 구덩이에 에? 전부 다 들어와 갖고 있는데 내처럼 어려웠었다 이 말이죠. 이 사람들이 이 법문을 접하고 이렇게 해가면서 좋아질 수 있는데도 나는 그걸 못했다. 우리는 인연을 주었지만 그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들을 이롭게 할 때 내가 잘 되는 겁니다. 어, 그 사람들을 이롭게 하지 못하면 내가 잘 될 생각은 하지 마라. 내가 쳐다볼 때 더 어려운 게 자꾸 보인다면 너도 그렇게 될 것이니라.
어, 그렇게 해서 내가 옆에 사람들한테 삼 년이 될 동안에 옆에 사람들한테 이렇게 네트워크 사업하면 작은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조금씩 노력을 했더라면 그 사람들이 몇백 명도 지금 공부할 수 있습니다. 내 덕에. 그럼 몇백 명이 공부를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나를 찾게 돼가 있어요. 나는 무엇이든지 잘 됩니다. 내가 그 사람들을 이롭게 한 사람은 그 사람은 나를 향해서 모이게 돼가 있어요. 이제부터는 못할 일이 없어집니다. 내한테 진정 사람들이 모인다면 나는 못할 일이 없다. 아까 지게 이야기하듯이 목사님한테 한마디 듣고 나니 목사님을 벗어나지 못한다. 목사님이 저걸 하느님이라 하니까 그걸 따라갈 만큼 목사님 말을 듣는다. 왜? 목사님이 잠깐 너를 이롭게 했기 때문에, 네가 풀리지 않은 걸 풀리게 해줬기 때문에 그런 힘을 갖게 됩니다. 그것이 지금 나도 다를 바 없는 사람이다. 응? 앞으로 요런 걸 교훈 삼아서 내가 아, 백 일을 공부할 때 남에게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일 년을 공부하니 이제 남한테 조금 밑에 부분, 내가 일 년을 백으로 칠 때, 아, 일 년을 공부하고 나면 삼십 퍼센트 여기에는 내가 도울 수 있게 돼 있다. 아, 그럼 칠십 퍼센트는 아직 완전하게 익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못한다. 그래서 요, 여기에서 내가 도울 수 있는 거는 내 밑에 사람을 도울 수 있다. 내 아래 사람이라야 내 말을 듣지, 내보다 어려운 사람이라야 내 말 듣지, 내보다 나은 사람은 절대 내 말 안 듣습니다. 아, 이게 얼마큼 아래라야 내 말을 정확하게 듣느냐? 니보다 칠십 퍼센트 모자라야 네 말을 듣는다. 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야 내 말을 듣지. 한 칠십 퍼센트 되는 놈은 내 말을 안 들어요. 믿을까 말까 하고 속을 태웁니다. 지도 좀 잘 안다 이거죠. 어? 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야 내 말을 정확하게 들어요. 어려운 사람을 또 어려운 사람이라는 게 또 잘못 이해를 해갖고 돈 없는 사람으로 생각을 해. 네가 뭔가를 해결하지 못하고 어려운 사람. 돈이면 돈, 또 몸이면 몸, 또 가족이면 가족관계, 뭐든지 해결하지 못하는 게 어려움이다. 그걸 많이 힘든 사람, 요 사람한테는 네가 이걸 백 일을 듣고 나면 해결되니까 들어라. 딱 한마디만 하는 거예요. 자신 있게 이야기하라. 그러면 더 간다. 저기 듣겠나? 내가 말한다고 또 어떻게 생각할까? 이가 이러면 벌써 너는 졌습니다. 너는 힘이 없는 거다. 힘없이 달라드는데 이루어질 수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쪽에 공간이 있어갖고 저 선을 뛰어넘으려고 그래도 자신 있게 가는 놈은 다 뛰어넘는데 여기서 검은 놈은 못 뛰어넘어요. 우리는 실력을 갖추는 이유가 내 자신이 충만하게 갖추어서 그때 뛰는 것이다. 내보다 여기 이 삼 대 칠의 법칙을 분명히 이해를 하면 이제 쉬워집니다. 내가, 내가 지금 현재 충만할 때, 내만큼에서 백이라고 볼 때, 내보다 엄청나게 어려운 사람, 병원에 누웠다든지, 뭔가 지금 이 집이 갈라질 수 있는 만큼 가정이 파괴될 수 있는 만큼 됐다든지, 여러 가지로 뭔가 되기 어려움에 처해진 사람, 이게 해결되니까 무조건 들어라. 백 일. 하루에 세 개 이상 백 일 들어라. 그 말을 따르는 자는 해결난다. 무조건 해결나게 내가 해줄 것이다. 그렇게 해서 사람을 이롭게 하고 도와라. 응, 지 잘났다는 사람한테 미리 연락하지 말고 그 사람은 잘났게 살게 놔두고 힘없고 어렵고 뭔가를 찾는 자에게 주어라. 그 사람은 너 말을 듣고 기력을 찾을 것이다. 그때 네 말을 듣고 니한테 모여든다. 요일을 안 해서 나는 다시 어려워지는 겁니다. 욕심내지 마라. 내가 얻은 것이 있으면 사람에게 줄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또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온다. 그래서 지금은 강의를 들어도 전에만큼 안 들립니다. 왜? 욕심이 찼다. 남을 이렇게 못하고 있다. 전에 어려울 때는 이만한 욕심을 안 냈는데 어려운 게 좀 풀리고 나니까 더 큰 욕심을 항상 내게 돼 있다. 그래서 이 강의가 이제부터 안 들어온다. 지금 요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